어떻게 대처를 하는지요? 들어갑니다. 자, 김해 아리랑 밀리나요? 용주골의 비치기 공격. 청소 김해 아리랑, 홍소가 용주골, 청도의 김수진 씨의 소고요. 청소 김해 아리랑, 경남 김해의 김두만 씨의 소입니다. 자, 정면 승부를 그려야 되겠죠. 계속 밀고 들어가는 용주골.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아봅니다만은 김해 아리랑 여의치 않는 듯 밀어붙이는 용주골. 밀어붙입니다. 용주골. 김해 아리랑이 잘 받아냈고요. 다시 밀어붙입니다. 양측 싸움소 뿔치기를 주 특기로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듯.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다시 밀고 들어가는 용주골. 자, 두 번, 세 번, 네 번 긁어쳐봅니다만은 김해 아리랑 만만치 않습니다.
최강자전 병종 체급의 4강 진입전이 되겠죠. 이기면은 4강에 들어가겠습니다. 병종 체급 경기의 주도권을 홍소 용주골이 잡은 듯 밀어붙이는 용주골 밀어붙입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용주골. 자, 김해아리랑 잘 받아냈습니다. 자, 용주골이 거기서 마무리를 짓지 못하네요. 4분을 지나고, 야, 여기서 용주골이 4대6에 코 빠졌나요? 제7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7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